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는 세 가지가 없습니다. 첫째, 일자리가 없습니다. 둘째, 아기 울음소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셋째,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없는 것, 바로 일자리입니다. 정부는 지난 일월 고용률이 육십 퍼센트로 역대 최대라 합니다. 전년 대비 같은 기간에 비해 오십육만 팔천 개나 일자리가 증가했다고 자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명백한 거짓입니다. 늘어난 오십육만 개 일자리 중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오십만 개가 모두 육십 세 이상 노인 일자리입니다. 이 노인 일자리의 대부분은 세금으로 만든 일자리입니다. 돈 버는 일자리가 아니라 돈 쓰는 일자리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실 우리는 노인 일자리보다 더 심각한 가짜 일자리, 세금 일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현 정부가 대폭 늘리겠다고 한 공무원을 포함한 공공부문 일자리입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 우리나라의 공공부문 일자리는 총 이백사십오만 개로 전체 취업자의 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지난 대선에서 민주당은 오이시디 평균 공공부문 일자리 비중이 이십일 퍼센트인 데에 비해 우리나라는 칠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하다며 공공부문을 무려 팔십일만 개나 늘리겠다라고 공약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과장된 수치입니다. 그 평균 속에는 오이시디 국가 중 인구가 가장 많은 미국과 프랑스에 비해 공무원 수가 절반에 불과한 독일이 제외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공공부문으로 포함하는 대상의 범위도 다릅니다. 유엔 통계위원회의 기준과 달리 우리나라의 공공부문 통계 속에는 직업군인과 국정원 직원, 정부급여 사립학교 고-, 교원, 그리고 각종 공직유관단체 등이 제외되어 있습니다. 공적 자금이 투입되어 있는 우리은행과 대우조선, 국민연금을 통해 사실상 인사권을 행사하는 포스코 등도 빠져 있습니다. 즉 정부는 사실상의 공공부문을 제외한 채 의도적으로 축소된 통계 자료에만 의존하여 공공부문을 늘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우리나라의 공무원은 포화 수준입니다. 임기 또한 보장됩니다. 민간 근로자 평균 근속연수가 육 점 오 년에 불과한 데 반해서 공무원은 그야말로 철밥통입니다. 퇴직 후에는 어떻습니까? 이천십칠 년 기준 공무원 연금 월평균 수령액은 삼십팔만 원, 공무원 연금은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무려 여섯 배 차이가 납니다. 매년 이조 원가량의 세금이 투입되고 있습니다. 왜 피 같은 국민 세금으로 국채까지 발행해가면서 공무원을 더 늘려야 하는 것입니까? 인구는 감소하고 있는데 왜 공무원은 더 늘려야 하는 것입니까? 물론 이 같은 주장은 강한 반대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정치는 인기 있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정부와 국민 여러분께 감히 제안합니다. 공무원 숫자를 삼십 퍼센트 축소해야 합니다. 전체 산업 중 공공부분의 비중도 지금보다 삼십 퍼센트를 감소시켜야 합니다. 이른바 공공부분 삼삼 개혁입니다. 공무원 연금도 하후 상박 구조로 재편하여 궁극적으로는 국민연금과 형평을 맞춰가야 합니다. 공공부분의 대규모 축소는 우리 세금을 아껴줄 것입니다. 여기서 생긴 막대한 재원으로 우리는 노동개혁을 해야 합니다. 사회적 안전망을 충분히 확충한 뒤 노동 유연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제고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노동정책이 나아가야 할 방향입니다. 충분한 수준의 실업급여와 재취업이 가능한 직업교육 시스템을 공고하게 구축한 뒤에 과감한 노동개혁을 이뤄내야 합니다. 그래야 돈 버는 일자리, 진짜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공공부문의 축소는 비효율의 제거를 통해 나라의 성장 잠재력과 국제 경쟁력을 제고할 것이고 민간 경제를 활성화시킬 것입니다. 공무원 국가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공무원 수와 공공부문 비중을 모두 삼십 퍼센트 축소하는 공공부문 삼삼 개혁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드립니다. 이 개혁이 성공하면 경제가 살아나는 것은 물론 공무원 중심의 관료주의 사회에서 벗어나 규제가 대폭 완화된 혁신사회, 미래사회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두 번째, 대한민국에 없는 것이 바로 아기 울음소리입니다. 우리나라의 이천십팔 년 합계 출산율은 영 점 구칠 명, 지난 삼 분기에는 역대 최저치인 영 점 팔팔 명으로 한 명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에는 처음으로 사망자가 출생자를 역전했습니다.
대한민국이 늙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죽어가고 있습니다. 정부는 저출산 대책으로 이천육 년부터 지난해까지 십사 년간 약 백오십조가 넘는 천문학적 돈을 퍼부었습니다만 결과는 최악입니다. 저출산의 근본 원인은 좋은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고 아이를 키울 곳을 찾지 못하고 어떻게 키울지 막막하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경기 부진 문제와 함께 부동산 폭등, 그리고 보육과 교육의 문제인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한마디로 안 하느니만 못한 정책입니다. 임기 삼십 개월 중 대부분인 이십육 개월 동안 부동산 가격은 꾸준히 올랐습니다. 지난달 서울 아파트의 중위 가격은 무려 구억 원이 넘었습니다. 이는 이천십팔 년 월평균 근로소득 세전 이백구십칠만 원 기준으로 한 푼도 쓰지 않고 무려 삼십 년을 모아야 하는 금액입니다. 평생을 벌어도 내 집 한 채 장만하지 못하는 세상, 누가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도대체 누구의 책임입니까? 대통령께서는 부동산 가격을 잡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청와대 참모들 집값은 못 잡았습니다. 김수현, 장하성 등 직접적 책임자의 경우 무려 십억 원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쯤 되면 못 잡는 것인지 안 잡는 것인지 헷갈립니다. 세를 놓아도 감세, 팔아도 양도세 감면, 집 주인만을 위한 정책이 지금도 시행 중입니다. 정부는 당장 임대사업자 세제 감면을 중지해야 합니다. 또한 단순 보유세 확대와 풍선 효과만 불러오는 지역 제한이 아닌 경제 활성화로 인한 투자처 확대와 부동산 공급 확대와 같은 보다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보육과 교육정책 또한 바-, 바뀌어야 합니다. 아이를 낳는 것은 부모가, 아이를 키우는 것은 정부가 맡아야 합니다. 먼저 국공립 유치원을 대폭 늘려야 합니다. 작년 기준 국공립 유치원에 다니는 원아는 전체 열 명 중 세 명도 되지 못합니다. 국공립 유치원 증설을 정책 일 순위로 놓아야 합니다. 모든 정책 자원을 투입해서 유아교육과 보육의 안정화를 도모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의 교육정책은 잃어버린 신뢰를 찾고 공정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고위직 아빠의 전화 한 통과 교수 엄마의 표창장 없이도 공정하게 평가받는 교육, 개구리로 태어났어도 누구나 노력하면 용이 될 수 있는 교육제도를 확립해야 합니다.
있는 집 자식들의 스펙 경쟁이 되어버린 수시제도를 바로잡고 정시 비율을 팔십 퍼센트로 대폭 늘려야 합니다. 아울러 고등교육, 즉 대학에 대한 국가재정 지원을 대폭 확대하여 교육의 질을 높이고 취약계층이 부담 없이 고등교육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공공부분개혁, 노동개혁을 통한 경제의 활성화로 좋은 일자리의 지속적 창출과 함께 부동산 가격 안정, 국가가 책임지는 보육, 공정한 교육정책이 선행되어야만 비로소 저출산 해결의 실마리가 풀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우리에게 없는 것, 그것은 바로 희망입니다. 희망을 만드는 것도 없애는 것도 모두 우리 정치의 몫입니다. 모두가 정치 때문입니다. 우리 민주통합 모임은 대한민국 정치판에서 가짜 진보, 가짜 보수를 몰아내고자 합니다. 그래서 단순한 세대 교체가 아닌 정치 세력의 전면 교체를 이룩하고자 합니다. 진짜 보수, 진짜 진보만 남아 경제 살리기에 집중하고 사회적 약자를 책임있게 보살피는 진짜 정치를 펼쳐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우리는 같이 꿈꾸어야 합니다. 흙수저를 물고 태어났어도 금수저로 살아갈 수 있는 세상, 청년이 골라가며 취업을 할 수 있는 세상, 나이가 칠십이 넘어도 이, 삼 년만 더 일해달라고 붙잡히는 세상, 오 년 후에는 일본을 뛰어넘고 강대국 눈치를 보지 않고도 우리 힘만으로 통일을 이룩할 수 있는 세상, 공공부분 감축과 노동개혁으로 경제를 살려 일자리를 만들고 부동산 안정과 보육, 교육정책을 통해 저출산을 극복하며 정치개혁으로 희망을 안겨줄 새로운 대안정치 세력의 태동과 출범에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정치 세력의 전면적 교체를 위해 저희가 먼저 열린 마음으로 나서겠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세상을 반드시 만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